똥구녕은 빈젠빈젠, 방울장식 똥구녕은 딸랑딸랑, 콩나물장식 똥구녕은 간질간질, 소금장식 똥구녕은 짭짤하고, 짬뽕집 똥구녕은 빨강짬뽕, 짜장면집 똥구녕은 깜장짜장, 피자집 똥구녕은 조각조각 여덟 조각, 이국집 똥구녕은 푹신푹신, 라면집 똥구녕은 꼬불꼬불, 치킨집 똥구녕은 풍덩. 안 뜨거 안 뜨거 안 뜨거. 서대문동, 광화문동, 남대문동, 동대문동, 종로동, 신통, 방통, 물통, 깡통, 꿀통, 간장통, 게장통, 된장통, 고추장통, 김장통, 김치통, 기름통, 장근통, 절구통, 소금통. 머리 아플 때는 두통, 이빨 아플 때는 치통, 허리 아플 때는 요통, 항문에는 치질통, 닉동, 냅동, 끽동, 자기똥, 여보똥, 부부똥, 헛가, 막가, 갑가, 막가, 새우가, 막가, 헐똥, 말똥, 갈똥, 말똥, 새우똥, 말똥, 누비똥, 할아버지똥, 할매똥, 손자똥, 아버지똥, 어매똥, 애기똥, 시아버지똥, 시어매똥, 사돈똥. 똥 같은 인생 되지 말고 나 같은 인생 되지 말라고 감사의 뜻으로 똥 또로 똥똥 똥똥 또로도로 똥똥 똥똥. 뒤도 한번 돌아왔어? 똥또로 똥똥 똥똥 또로도로 똥똥 똥똥. 다음에 나는 인기 가수도 아니고 박수 안 쳐도 돼. 그래도 박수 치신 분들이 계시니까 박수 치신 분들은 올 한 해 어디 가서 바람 펴도 걸리지 말고 오늘 같이 온 여자, 앞에 있는 여자, 옆에 있는 여자 술 많이 먹여서 꼭 성폭행 성공하시고 십 년이고 이십 년 뒤에라도 미투에 걸리지 마십시오. 김건모도 걸려갖고 콘서트 다 조져불고, 아이고 이 영화는 영화 삼십육 년 전에 따먹은 여자 걸려갖고 뒤져불고, 아이고 김건모 세상에 내일 모레 결혼식을 이렇게 걸려야 쓰겠어. 그리고 여기 있는 우리 손님들은 절대 걸리지 마시라고. 자, attention please, 엑세르멘 국민을 welcome to 접속 스태프를 찾으신 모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바람펴도 걸리지 마시라는 감사의 말씀과 아울러 쉐쉐 오버 만리장성 후진다오자청 시진핑 끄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헤이 쪼또 만땡다사이 시모노 새끼 가와사키 나가사키 시모노 새끼 아베 새끼 진짜 나쁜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너 잘되라 마라 이 새끼. 따봉주스 카니발 페스티벌 코리아 지미뿡 니미뿡 가스뿡 구찌뽕 짬뽕 공까이 가까이 베트남 밀라노 패션 란따란따 아란따 에이씨 밀란 인터 밀란 치즈 크리스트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인도나 전도란 마라도나 똥포겐 아르헨티나 엠알오케이 유명한 놈 베베 베베 아베베 바람피아 이토피아 이디오피아 따따따 방방방 아프리카 콜롬비아 커피를 무지하겠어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made in Germany 독일 and 에이셔틀 오렌지 군단 이천이 월드컵 사랑 히딩크는 네덜란드 디에이치엘케이아이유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전국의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유튜브 시청자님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회는 품바마왕 최민으로서 최민으로서 여러분께 항상 웃음을 드리고자 노력하는 각설이 품바마왕 최민입니다. 현재 제가 서 있는 이곳 전주역 전 앞에 자리 잡고 있는 접속 스탠드바, 특히 군산, 익산, 김제에 계신 분들 연말연시를 어느 장소로 가보셨습니까? 자, 바가지 없는 접속 스탠드바, 손님을 왕으로 모시고 편안하게 스트레스를 왕창 풀어드리는 업소 접속 스탠드바로 오시면 최민 품바마왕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차렷! 접속 스탠드바로 오세요. 전주역 앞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차렷! 경예 광고 끝! 노래는 세월강 에프메이지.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 사장님이 한 번씩 해야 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뭘 그냥 쳐다보고 한번 쳐다보는 거예요. 그리고 형님, 형님 거기 거기 저기 저 저기 저기 내가 이런 얘기 하려고 했는데 지난번에 뒷gun 여자보다 오늘 뒷gun 여자가 제일 낫어요. 남자는 저래야 돼. 지난번에 뒷gun 여자 얘기 안 할게. 오늘 술 많이 먹여서 꼭 성공하셔요. 나나전이 이런 얘기 해주지. 태진아가 이런 얘기 하고서, 송가인이가 이런 얘기를 하고서, 송대관이가 하고서. 세상을 다 가져갈기가 천만 년을 살기로 그냥 저냥 살다가 가는 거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작게 인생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만 제제 사철 바람처럼 살자. 잘한다! 아, 저 시골에 좋게 박수를 쳐. 지난번에 여자 싹 불어버린다. 겁나지? 죽다부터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 미련 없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 한계 흘러가는 비아니야. 하늘에서 자랑하다가 내가 되면 지옥 가는 법 제일 웃지 말자. 사철 바람처럼 살자. 사철 바람처럼 살자. 솔직히 놀랬죠? 솔직히 이런데 뭐 인기 가수 천만 원, 이천만 원씩 주고 뭐 태진아, 선우도, 현철, 조항조, 송가인이, 김용림, 금잔디 불러봐. 노래밖에 더해? 아니, 나는 진짜 아까워, 아까워. 한번 내가 아까 사모님 가짜라고 그랬죠? 내가 한번 보여줄게. 살아있는가 죽어있는가만 보여줄게. 어디 가서 소문 내지 말고. 자, 준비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바로 일어서. 아이고, 내가 대가리 뭐 놀래버렸네. 바로 놀랬죠? 저기 있는 사모님 봐봐. 감동을 받아갖고 지금 완전 흥분된 상태로 뒤로 돌아. 준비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바로 일어서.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바로 여러분 보고 지금 박수 친 사람은 엄청 큰 사람들이요. 여러분 보고 박수도 안 치고 내 눈 피한 사람들은 아주 작은 사람들이요. <laughs> 내 세상에 요거 세워갖고 내가 구십 도로 절받긴 내가 나 전주가 처음이니 접속 스탠드바가 처음이니. 형님 고맙소. 오늘 앞에 있는 언니 술 많이 먹여서 꼭 성폭행 성공하십시오. 내가 더 이상 바랄 건 없고, 그래도 어쨌든 간에 다 웃으려고 그런 거니까 요건 어디까지나 야 가짜야 가짜. 그래도 진짜같이 봐줘야 돼. 그래 안 그래요? 아 무슨 시골놈의 동네 물어보면 대답을 아니요. 아니면 아니다. 좌우 도리도리 맞으면 상하 끄떡 끄떡. 맞아 안 맞아? 그래 안 그래요? 됐어 안 됐어? 시골 어디가 물어, 물어보면 대답 욕을 먹어야 돼, 욕을 먹어야 돼. 아휴, 그럼 내가 한 잔 모아놓고 갈게. 이것도 요건, 예, 어, 내가 안 먹으면 내가 개새끼야. 내가 술하고 여자를 제일 좋아해. 그때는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시라고. 십 대는 대감, 대감은 싱싱해도 정성 보호법이 잘못 걸리면 지옥 가고, 이십 대 여자는 호도, 호도는 까기도 힘들고 까고도 먹을 것 없고 죽든 말든 안 주고, 삼십 대 여자는 수박, 수박은 크기도 크지만 먹어도 또 먹고 싶고 줄 때 약 올리고 주고, 사십 대 여자는 석류, 석류는 때가 되면 자동으로 쫙 퍼지고 줄 때는 팍팍 주고, 오십 대 여자는 꽃감, 꽃감은 주물주물여도 먹고 나면 감칠맛 나고 주고 싶어 안 달라고. 육십 대 여자는 무화과, 무화과는 떨어지면 금방 썩어 버리고 준다 해도 흘러먹고, 칠십 대 여자는 단풍잎, 단풍은 왕년에는 나도 한때 잘 나갔다 팔래도 못 줘, 고장나 못 줘. 팔십 대는 다 까먹고 구십 대는 뭔지 몰, 백 대는 되겠냐. 사나이 눈물 디스코로 이플랫 템포 백육십으로 가겠습니다, 형님. 네, 사나이 눈물. 여러분 싹 벗어놓으라. 남자들 뒤졌어. 박수 한번 쳐봐. 네가 잘나서 박수 한번 쳐봐.
지금까지 못 갈 것 같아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지. 여기까지가 저기도 못 가고 더 이상 욕심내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가슴 상처를 사랑하고 이별할 수 너무 두려워. 이대로 떠나겠다. 잡았다. 떠나서서 내 눈물 속에 우리들의 사랑 묻어두고 붙잡을 수 없고 더 이상 욕심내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아이고 내 노래 가사 까먹어. 어, 가, 가사가 생각이 이별할 수 너무 이대로 떠나겠다. 지금 박수친 여자는 정신 나간 여자들이요. <laughs> 지금 박수친 여자는 쇠꼴들이에요, 쇠꼴들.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너네 물건 보고 박수를 치러 쓰겠어? 정신 나간 여자들이지. 아이고 그래도 아 그래 가짜지 뭐 진짜는 싫어. 그래 웃길라는 거. 어, 잠시 잠깐 좀 숨 좀 쉬고. 아이고 승리를 얻겠네. 할렐루야 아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아 불교요? 아 그 미리 얘기를 해야지. 아이고 불교라니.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 지미시바하 지미시바하 반야 바라빌라 신경 술도 안 주고 인상 쓰고 있는 놈들 누구들이 한번 해볼래? 얼마나 힘든 줄 아느냐? 누구들이 해봐라. 지미시바하 기미시바하. 아이고 오늘 진짜 고마워. 아직 찍지 마이. 아이고 시원해. 아유 아이고 자와 오늘 아유 내가 이제 봐봐. 야 진짜 여기 웃기라고 마지막으로 승질 다 먹어버려. 봐봐 얼마나 재밌겠는지 봐봐. 보는 사람은 재밌어 죽겠지만은 나는 풍화리 아파 죽겠슈. 세상에 슈퍼에서 라면 한 봉지를 사봐. 뒤에 뭐라고 써져 있어? 직사광선을 피하시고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십시오. 제품에 이상이 있을 시에는 구입처에서 언제든지 교환해드립니다. 이걸 어떤 놈이 교환해 주고시오? 내가 통풍이 되겠어? 어? 저가 서늘한 곳이냐고. 새우깡 한 봉지도 서늘한 곳에 보관하래. 내 것이 내 풍아리 새우깡만 더 못이야? 이놈한테 불쌍하다고 짠하다고 박수를 한번 쳐주시오. 진짜 남자들은 고마운데 지금 박수친 여자는 정신 나간 여자들이요. 세상에 시켜서 할 일이 있고 시켜서 안 할 일이 있지. 어쨌든 간에 자 눈물 닦고 그리고 콧물 닦고. 서울 여자 F샵 마이너입니다. F샵 마이너 서울 여자 칼자국 닦고. 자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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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아, 아 그래도 아 오늘 가발 하나 바꿔. 자 갑니다. 어, 남자들은 죽었어 오늘. 한 자숙에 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이름 없는 낯선 거리로 사랑을 찾아갑니다. 밉다고 원망하면서 기억을 지우려도 가끔씩 그대 모습에 가슴이 무너져 내려요. 사랑도 받고 사는 속이고 세상 오로지 믿고 의지하 당신만 날 버리신 손길 미워 미워졌어요. 속옷은 비싸죠. 세트리 세트. 솔직히 남자들 환장 얻었지요? 형님, 말 잘못해. 형부 환장 저는 안 먹는다. 이런 년이 맛있는 거예요. 눈물로 젖은 담배를 멍하니 거니는 모습 그래도 여자라고 흔들리는 사랑입니다. 사랑도 팔고 사는 속이고 속는 세상 오로지 믿고 의지하 당신만 날 버리신 손길 미워 미워졌어요. 사랑도 팔고 사는 속이고 속는 세상 오로지 믿고 의지하 당신만 날 버리신 손길 미워 미워졌어요. 서비스 조심장아도 하나도 안 쳐진 팬.
있는지. 오늘은 뭐 어느 동네는 이상한 동네, 어저께는 저보고 흥분도 하고 막 환호와 막 열광이 복받쳤는데 오늘은 미친년 개 쳐다보고 쳐다보네. 아니 젖을 보여줘도 이렇게 사람이 이거 뭔 일? 아니 흥분이 안 돼? 언니는 갱년기요, 갱년기. 이거 흥분 아니. 우와! 형님, 내가 오늘 성폭행을 한번 당해볼란 게 여러분들 다 좋은 시간 되시고, 자 지금부터 최민이가 함께 여러분들 노래하실 때 놀아드리고, 예, 불쌍하다고 짠하다고 뭐, 아까 사람을 몰라봐서 미안해. 이렇게 훌륭하신 분이세요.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상감마마 소녀를 지켜주시옵소서. 독촉하여 주시옵소서. 음에 저는 훌륭한 사람을 했으니, 예, 노래 계속 넘어갑니다. 갑시다.
예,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최민 씨. 가는 세월 이어드릴게요. 자, 어서 나와주세요. 예.